안녕하세요. 전주 서신 더샵드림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전주 중화산동에 위치한 건물 매매 매물 안내입니다. 지하 일 층, 지상 오 층인 본 매물은 대지면적 삼백일 점 팔 제곱미터, 약 구십일 점 삼공 평, 연면적 팔백구십칠 점 일구 제곱미터, 약 이백칠십일 점 삼사 평, 건축면적 백칠십구 점 구오 제곱미터, 약 오십사 점 사삼 평입니다. 주차는 건물 뒤편에 사십육 제곱미터, 약 열네 평으로 총 네 대 주차 가능합니다. 현재 본 매물엔 요식업, 노래연습장, 마사지 샵 등이 성업 중이며 월 임대 수익은 대략 천만 원 정도 발생되고 있습니다. 주변에 형성된 상권과 학원가, 아파트 단지 등으로 유동 인구가 많은 편이며 백제대로와 맞닿아 있는 사에서 육 차선의 효자로를 끼고 있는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서 많은 통행량과 높은 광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평소 전주 건물 투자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본 매물을 주목해주세요. 본 매물에 대한 자세한 수익률이나 임대차 현황은 방문이나 유선으로 문의하시면 꼼꼼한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. 본 영상을 지나치신다면 나에게 온 기회를 다른 사람이 잡을 수 있습니다.